어, 신마포 삼 차 강남주택 재건축 정비사업조합에서 조합 변경과 뭐 공사계약 변경 약정서 뭐 기타 등등을 해달라고. 직무대행 노영창. 여기 이제 서면결의서, 이제 가족이 대신 뭐 할 때는 위임장이 필요하고. 자, 책자를 한번 보겠습니다. 아이고, 어, 얼, 얼. 총회 소집 공고, 아, 똑같고, 아싸, 안내사항 뭐 이런 거 있어요. 뭐, 저 총회 회순, 어, 뭐, 어, 임시총회 회순, 보고사항, 어, 뭐 이런 건 뭐 별로 중요한 게 아니고, 어, 중요한 게 아닙니다. 상정 안건, 이게 제일 중요해요. 조합 정관 변경의 건. 지금 조합장이 저기 유고 중이라서 직무대행자를 뽑아야 되는데, 그래서 부조합장을 뽑겠다는 겁니다. 어, 나도 몰라. 어, 동의하겠지 뭐. 안하, 싫으면 말고 뭐. 차별화 공사 금액, 금액, 어, 좀 뭐 공사비 더 달라는 거지. 삼백삼십사억 팔천만 원. 나도 몰라. 뭐 이게 한번 공사가 시작되면은 계속 시공사가 해달라는 대로 해줄 수밖에 없답니다. 한번 격 당해보세요. 다시는 재건축을 안 하고 싶을 겁니다. 어, 가전제품, 이게 세상이 많이 바뀌었잖아요. 이게 재건축하는데 우리 이사한 지가 벌써 오 년이 지난 오 년인데, 그러니까 이제 계속 업그레이드 돼가지고 뭐 계속 업그레이드 되는 거예요. 이런 것들도 그냥 업그레이드 돼서 같은 가격, 아니면은 물가 상승률 반영, 반영해서 그 가격에 대한 걸 뭐 하든지 말든지 뭐, 뭐 어쨌든 이런 거는 사실 우리가 뭐하러 이 동의를 해야 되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사실 이런 거는 굳이 동의할 필요 없고 그냥 예산안을 얼마까지 이렇게 해준다 뭐 이 정도, 어? 음, 그런 게 좀 필요할 것 같아요. 사실 이런 거는 사실 굳이 우리가 신경 쓸 필요 없거든요. 항상 최신의 제품을 하겠지. 만약에 그걸 안 하는 좀 이상한 뭐 조합이 있을런지 모르겠는데 뭐 그런 경우도 있긴 있어요. 아유, 그런 것까지 뭐하러 내가 신경 쓰냐 뭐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이런 쓸데없는 쓸데없는 이런, 어, 거, 이 정관 같은 거 누가 읽어봐요? 아무도 안 읽어봐. 근데 안 읽어보고 코 닥칠 수가 있으니까 뭐 알아서도 하시고. 총회장은 세빛섬에서 아싸 세빛섬 가져와. 며칠이냐? 일월 오일. 아, 내년이군. 이천이십삼 년. 아우 씨, 세상에 추진위원회 만들어진 지가 이십일 년, 이십일 년 이게 말이 되냐고 이씨. 어떤 새끼가 법을 이딴 식으로 만들어가지고 이십일 년이나 소모하게 만들었냔 말이죠. 그쵸? 응? 우리나라에 제일 나쁜 사람이 바로, 어, 이런 법을 만드는 인간들이 법을 잘못 만들어서 국민이 그냥 크나큰 피해를 겪고 사는 거죠.
<laughs> 억울하면은 국회의원 하든가. 나는 몰라, 귀찮아. 다 늙었어. 니들이 알아서 하세요. 안녕.